네 스푼. 김장하고 남은 배추, 배추국을 한번 끓여 드셔보셔요. 아, 국물 맛이 아주 끝내줍니다. 안녕하세요. 일꾼티비의 일꾼맘입니다. 오늘은 이제 김장하고 남은 배추 갖다가 시원하고 맛나게 배추 된장국을 한번 끓여볼 거예요. 배추를 한 포기를 다 하면은 뭐 잔치집도 아니고 이게 많잖요. 이게 뭐 끓이면 끓일수록 맛있다고 하지만 이걸 절반만 한번 사용해 볼게요. 배추는 이렇게 이렇게 잘라줄 게 아니라 길게 길게 너플너플하게 잘라줄 거예요. 가끔 겉절이 하실 때도 이렇게 하실 때 있죠? 그런 식으로 잘라주면 됩니다요. 이렇게 자른 배추는 깨끗하게 씻어주셔요. 이제 육수를 끓여줄 겁니다. 육수에다가 멸치, 다시마, 무. 처음에는 물을 조금 덜 넣어줄게요. 큼직큼직하게 잘라줄 거예요. 육수 낼 재료를 준비했으면 이제 육수를 끓여줄게요. 네, 멸치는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동안 돌려주시든지 맨 후라이팬에 달달달달달달 볶아주세요. 자, 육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저는 이제 쌀뜨물을 준비해서 쌀뜨물 이렇게 한 삼 리터 정도 준비해 주셔요. 그래가 물을 퐁당. 멸치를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돌린 거를 넣어줄게요. 퐁당. 다시마를 넣어줄게요. 그리고 팔팔 끓여주셔요. 자, 이제 양념을 준비할게요. 대파 일단 한 뿌리 듬성듬성 쓸어도 되고 쫑쫑 쓸어도 되고 마음대로 그냥 쓸어주셔요. 요래가 준비해 주셔요. 짜잔. 청양고추 한 개, 홍고추 한 개. 청양고추 파란 거 넣으셔도 상관없이요. 그리고 요만큼이라도 넣어주면 아주 국물이 매콤하고 깔끔하니 맛있답니다요. 무가 이렇게 남은 거 있다. 무를 채를 썰어줄게요. 두껍게 썰어도 상관없이 얘는. 여기가 채를 썰어줄게요.
한 육, 칠 분 정도 이렇게 팔팔 끓으면은 불을 줄이고, 이게 거품이 쌀뜨물로 하니까 이렇게 생기는데 조금 보기가 안 좋아도 이게 좀 맛있으려고 이렇게 쌀뜨물로 끓인 거니까 이해를 해주셔요. 꼭 쌀뜨물로 안 하셔도 돼요. 자, 그럼 첫 번째로 다 이 다시마를 건져 줄게요. 이렇게 다시마를 건져주고요. 오, 육 분 더 끓여가지고 육수를 아주 칼칼하고 맛나게 끓여줄 거예요. 육수 끓이는 동안에 된장을 만들어 볼게요. 그냥 된장만 넣어서 끓이는 것보다 쌈장하고 고추장하고 같이 섞어서 끓이면은 더 구수하고 담백하니 맛있답니다요. 된장 삼, 쌈장 일, 고추장 일 이렇게 섞어갖고 잘 버무려 주셔요. 자, 이제 멸치도 다 건져 줄게요. 스푼, 네 스푼. 된장이 엄청이 짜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세 스푼만 넣어서 끓여주세요. 그리고 나중에 간을 맞추면 되니까, 된장이 막 굴러다니는 거 싫다 그러면 이렇게 체에 받쳐서 이렇게 넣어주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이 콩 씹히는 게 은근히 매력 있어 갖고 그냥 넣어요, 저는. 또 이건 선택사항입니다. 자, 이제 배추를 이렇게 잘 씻어서 건져놨죠? 물기를 뺀 다음에 배추를 넣어줄게요. 자, 여기다 뭐를 넣어줄 거냐? 바로바로 날콩가루를 넣어줄게요. 둘, 네 스푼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살살 섞어주셔요. 이렇게 날콩가루를 넣어서 배추국을 끓이잖아요. 그러면은 국물이 엄청 구수하고 맛있어요. 자, 이렇게 잘 묻었죠? 배추를 넣어볼까요? 배추가 이렇게 많은 것 같아도 이따 숨 죽으면 배추가 쑥 들어가니까 걱정 마시고 이렇게 끓여보셔요. 그리고 요즘 배추도 싼데 이 영양가 많은 배추를 많이 드시는 게 낫잖아요. 이래갖고 팔팔 한번 끓여주셔요. 요래 요래 배추가 한숨 팍 죽은 다음에 넣어줄 게 있어요. 무 아까 자르고 남은 거 있잖아요. 요거를 채 썰어 갖고 여기다가 넣어서 같이 드셔봐요. 국물 맛도 시원하고 엄청이 맛이 더 칼칼하니 맛있답니다. 무를 채 썰은 걸 이렇게 넣어줄게요.
그 다음에 마늘 한 스푼, 그 다음에 대파하고 이렇게 넣어주고 또 한 스푼 끓일게요. 마지막으로 참치액으로 간을 맞춰줄게요. 김장하고 남은 배추 이렇게 갖고 배추국을 한번 끓여 드셔보셔요. 아주 시원하고 칼칼하고 맛도 있고 영양가도 많고 얼마나 이게 일석 한 오전은 되겠죠? 이렇게 영양 많고 맛있는 배추국 끓여 드시고 추운 겨울 잘 이겨내시고 건강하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일꾼티비에 아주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. 국물 맛이 아주 끝내줘요.